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장중 수급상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4만주 넘게 일단 나오고 있고요. 자, 현물에서는 신한 쪽으로 이제 매도세가 14만주 넘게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 계열사인 HLB 제약이 오늘 이제 순환매 선도를 하면서 52주 신고가 행진. 자, 추세적으로 월봉 이 파라볼릭자 상승 전환 이후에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ate cycle review meeting, PDUFA Goal Date, 그 다음에 NCCN, PBM 이런 용어들이 FDA 허가 과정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 부분들을 기사와 더불어서 같이 한번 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들 먼저 한번 살펴보면요. 요것도 이제 아침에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요즘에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 관련한 병용. 자, 5월 FDA 허가 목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글들을 보시게 되면 이 5월 16일 이 PDUFA라고 하는 말 자체를 제가 계속 쓰고 있는데요. 요 뭐 약자인데 결국은 이제 FDA가 그 한정된 시간 안에 그 허가 과정에서 좀 힘들기 때문에요. 이제 의회에다가 수수료법이라고 하는 것들을 허가를 받아서 이 이제 청구하는 자가 비용을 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사람들도 더 꾸려 가지고 이 기존에 이제 FDA 허가 신청하면 시간이 많이 걸렸던 부분들을 스탠다드 리뷰 같은 경우는 10개월, 그 다음에 뭐 priority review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 이렇게 당겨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거 대비해서 시간이 이제 많이 줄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 비용을 거의 한 절반 이상은 청구권자가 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 PDUFA Goal Date라는 걸 딱 정해놓고 여기까지 우리가 그 품목 허가 관련된 부분에서 결정을 짓겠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딱 그날에 끝나는 게 아니라 최근에는 이제 12월 달부터는 뭐 보통은 이제 보름 더 빨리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딱 골 데이터에 결정이 나기보다는 그거보다 더 빨리 할 수 있는데 이제 우선 심사가 이제 시차가 한 4개월 정도 차이가 나니까 스탠다드 리뷰가 그거보다 뭐 빨리 될 수는 없으니까 보통 한 달 안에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제 최근에 기사 보면 5월 16일이라는 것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이제 4월 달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이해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허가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것은 이 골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결국 약이라고 하는 것은 효과와 안전성을 갖추고 있어야 가장 뛰어난데, 간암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보통 이제 이 전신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그 완치보다는 뭐 특히나 간암 쪽에서는 이 생존율을 연장시키는 것이 이제 근원적인 어떤 부분에서 가장 일단 중요하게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2개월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존에 한 번도 넘지 못했던 거기 때문에 이게 일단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key opinion leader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간암 1차 치료제 관련해서 이 바이엘의 소라페닙이라든지 에자이의 렌바팁이라든지 로슈의 이 아스트라제네카와 그 아바스틴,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의 그 병용, 어떤 것도 사실은 20개월을 한 번도 못 넘었거든요. 그래서 이 결과 자체가 대단하다, 이렇게 이제 현지 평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2020년도부터 2020년도 지금은 이제 1차 치료제로 표준을 됐다고 하는 말은 미국의 이제 NCCN에 여기서 이제 가이드라인인데 여기를 거의 대부분 따릅니다. 이제 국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학회 아스코에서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하는데, NCCN 관련되는 부분이 가장 이제 1차 치료제에서 공고가 나가면 다른 이제 그 전문의한테도 영향을 뭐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가 문제가 있댔잖아요. 1년 정도 해봤더만 이제 중단율 자체가 굉장히 높다. 실질적으로 로슈 제품이 작년도에 70% 이상이 1년 이내에 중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출혈 관련되는 위험도 있고, 그 다음에 간 손상 정도가 RB 2등급에 있는 그레이드에 있는 환자들한테 효과가 안 나오는 부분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 압도적으로 투여 중단율이 가장 낮습니다. 그만큼 안정적인 부분과 효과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데이터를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허가 이후에 NCCN도 이제 업데이트를 상당히 빠르게 하는 거거든요. 적극적으로 하기 때문에 NCCN의 이제 practice changing 관련되는 어떤 기대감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허가 이후에 이제 그런 어떤 모멘텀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등재 추진은 허가가 되면 PBM 등재하고 이 NCCN하고는 좀 다른 어떤 부분입니다. 이게 파는 쪽에서 필요한 부분은 PBM이고, 그 다음에 이제 표준 치료제 같이 이제 의사들이나 처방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중요한 게 이제 NCCN 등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정리를 이제 기사를 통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HLB가 최근에 했던 600억의 시비는 일단 이제 돈이 들어왔고요. 결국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직판 마케팅에도 사용될 수 있을 만큼 선제적으로 자금을 또 이제 했고, 이후에 허가 이후에는 외자 유치라든지 국내 기관 투자자의 큰 쪽에서 사이즈 쪽에서의 자금 관련되는 부분들도 뭐 있다. 이렇게 지금 기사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5월 16일이 까지기 때문에 이게 goal date라는 거죠. 근데 대부분 그 전에 끝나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그 유튜브 영상에서 late cycle review meeting이라고 했는데 항상 이제 언론이나 진양곤 회장이 이제 final review라고 자꾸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FDA에서 이제 공식적으로는 final review라기보다 이렇게 쓰거든요. Late cycle review meeting. 첫 번째 했던 게 이제 first cycle review meeting이거든요. 그 다음에 중간에 한 게 이제 mid cycle review meeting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은 late cycle review meeting을 하는데 오늘 그 여기에는 이제 제대로 이제 이렇게 그 명칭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final review가 뭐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걸 건너뛸 수는 없고요. 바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PDUFA 일정에 따라서 이제 이런 어떤 이제 그 리뷰 과정들이 있고, 이런 이제 late cycle review meeting 전에 문제가 있으면 advisory committee가 하거든요. 그게 이제 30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항암제에서 그게 열리면 oncologic 그 drug이니까 그 ODAC가 열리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보통 그 late cycle review meeting 전에 한 2주 전에 이제 이게 나가기 때문에 그 앞에 그 자문위 개최가 없으면 그러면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지난주에 PBM 등재 관련되는 어떤 기대감은 이 상업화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라고 하면, 허가에 관련되는 기대감은 이 late cycle review meeting, 그리고 안건이 이제 결국 캄렐리주맙의 그 실사 관련되는 부분이 중요하고, 거기에서 폼 483 관련해서 이 OAI가 아니라 VAI다. 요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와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EIR을 최종적으로 확인해야 됩니다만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 주가가 계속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고, 자문위 개최가 지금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어떤 리뷰의 어떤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요렇게 지금 나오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보시게 되면 NCCN이 있고 PBM 있잖아요. 그러니까 용어가 굉장히 일반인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국립종합암센터 네트워크. 그러니까 NCCN의 이제 가이드라인에 우리 국내에도 있습니다. 이제 각종 이제 암마다 이제 그 가이드라인이 이제 NCCN 사이트 들어가면 그 회원가입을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가입해서 그 가이드라인을 받아보게 되면 그 암종별로 이제 가이드라인인데 HCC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 그 여기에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 허가 이후에 등재가 보통 이제 1년 단위로 이제 업데이트를 자주 하기 때문에 상반기에 되면 하반기에 될 수 있는 어떤 부분이고, 요렇게 되면 이제 가이드라인에 등재가 되게 되면 key opinion leader에 영향을 주어서 이것도 이제 매출에 영향을 주겠죠. 그러니까 요런 어떤 사항과 더불어서 이 PBM과의 협상. 예. 그래서 이것도 허가 받으면 바로 이제 PBM과의 어떤 협상력의 결과를 출시하고는 좀 다릅니다. 출시는 이제 뭐 그 9월 정도, 빠르면 뭐 8월 정도에 나오는 거하고, 출시 전에 PBM 등재를 해도 되고요. 이후에 이제 PBM 등재가 계속 이제 늘어나는 거죠. 예. 요런 식으로 이제 마케팅하고 영업 활동을 작년 초부터 지금 two track으로 진행을 왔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뭐 계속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HLB가 장중에 지금 그 102,700원대까지 올라갔고, 수급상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 오늘은 지금 오후에 들어갔는데도 아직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는 매도가 매수로 전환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계속 이제 10만원대 위에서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HLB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선 종목 중에서 유일하게 저 월봉 추세를 상승으로 못 전환시켰다가 이번에 이제 전환을 시키면서 23,000원대를 넘어가서 이 재작년에 이제 고점이죠. 27,000원대 고기를 지금 통과하고 있는 중이고, 이 부분이 넘어가게 되면 여기도 역사적 고점이죠. 30,200원대 이 부분에 어떤 이제 도전들을 하는 이제 구간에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이제 만원대 중반에서 거의 3만원 부근이니까 요것도 한 2주 사이에 거의 더블 비슷하게 지금 굉장히 강한 속도로 올라오고 있고, 결국 이 부분이 HLB 생명과학과 제약을 통해서 이제 국내의 어떤 그 독점 판매권, 그 다음에 향후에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생산 관련된 어떤 기대감들이 제약 쪽에 강하게 지금 하면서 순환매는 여기를 집중적으로 해서 뭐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HLB가 강하게 못 가더라도 순환 종목에서 강하게 있으면 전체적으로 이제 주가 흐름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순환매가 지금 나타나면서 주가들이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중요한 어떤 기간인 만큼, 자, 장중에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자, 문자로 참여 이렇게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조하십시오.